Subject Link 11단원 Painting Faces Made of Food 시작하겠습니다. Painting Faces는 얼굴 그리기예요. 그쵸? 얼굴 그리기, made of food, 음식으로 만들어진 이라는 뜻입니다. 음식으로 만들어진 얼굴 그리기 해볼게요. Have you ever painted a picture of someone? 요 표현이요. 이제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영어로 된 글들이 이렇게 많이 시작을 해요. Have you ever 한 다음에 여기 이제 과거 분사가 오는 겁니다. 지금 painted는 과거형이 아니라 과거 분사형이에요. 그리고 뭐 뒤에 더 쓰고 싶은 말 쓰겠죠. 얘는 뜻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 한 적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글을 이렇게 시작하기 쉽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하면 되게 쉽죠. 너 그거 들어본 적 있니? 뭐 이건 이런 이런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글을 시작하면 되니까 요 have you ever pp형이라는 요 문장이 영어 글의 시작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좋죠. 뭐뭐 한 적 있니? 뭐 한 적 있냐고 물어본 거냐면 페인트 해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페인트는요, 그리다라는 뜻이죠. 동사로 쓸 때. 뭘, 그러니까 너는 그려본 적 있니? 뭘 그려본 적 있냐고 물어보냐면 a picture of someone. Someone은 누군가고요. picture는 원래 사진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림이라는 뜻도 있어요. 둘 다 있는데 지금은 그려본 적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 보니까 여기에는 picture인 사진이 아니라 그림이겠죠. 그래서 너 누군가의 그림을 그려본 적 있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사람 그림 그려본 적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얘가 사실. First, you draw the person's head and then their eyes, nose and mouth, right? 처음에 너는 그릴 거야. 너는 그려. The person's head. 사람의 머리를. 그리고 이어서, and then은 그리고 이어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들의, 이거 그들의 이런 애들 해석 빼먹으면 안 돼요. 너는 사람의 머리를 그려. 그리고 이어서 그들의 눈, 코, 입을 그려. 이렇게 되겠네요. 맞지? Right는요. 맞지? 그렇지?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너는 사람의 머리를 그리고 그들의 눈, 코, 입을 이어서 그릴 거야. 그려. 맞지? 이렇게 되죠. Well, the Italian painter Giuseppe Arcimboldo did this in the 1600s too. Well, 글쎄, 뭐 이런 뜻이죠. 글쎄. The Italian painter. Paint가 그리다입니다. 동사에다가 뭐뭐 하다라고 끝나는 동사에다가 er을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돼요. 그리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Italian은 이탈리아 사람을 말합니다. 이탈리아인 화가 주세페 아침볼도는 이거 뭐 대충 이렇게 쓰시면 돼요. 주세페 아침볼도는 주세페 아침볼도는 did this. 여기서 이렇게 뚝뚝뚝 끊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 아침볼도까지가 주어였어요. Italian 화가 주세페 아침볼도는요. did this. 이것을 했다입니다. 이것을 했다는데 이것이 뭐냐면 앞에 있는 거겠죠. 앞에 뭐라 그랬냐면은 사람이 사람 그림을 그릴 때 뭐 머리 그리고 눈, 코, 입 그리고 입 그리고 그거 말하는 겁니다. 주세페 아침볼도라는 사람도 그것을 했대요. In the 1600s to 1600년대예요. 그쵸? 요 to라는 말은 뭐뭐 도란 뜻이죠. 영어로는 영어의 어순에서는 항상 맨 뒤로 가 있는데요. 한국말에서는 앞에 갖다 붙어야 됩니다. 도가요. 여기는 아마 여기 붙어야 되겠죠. to가 해석상으로는 아마 여기 붙어야 될 겁니다. Italian 화가 아침볼도도 이것을 했다. 1600년대예요. 그쵸? But he painted many portraits with a special twist. 하지만 그는 그렸다 많은 초상화들을. 이거 초상화라는 뜻입니다. Portrait. 초상화는 사람의 얼굴을 그린 그림을 뜻해요. With a special twist. With는 뭐뭐와 함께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지만 뭐뭐를 가지고란 뜻도요. 이제 꼭 외워두시면 좋아요. Special twist. Twist는 꼬음이란 뜻입니다. 꼬음, 꼬다 이런 뜻인데 이게 전환. 그쵸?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special한 아주 특별한 전환을 가지고 많은 초상화들을 그렸다라는 뜻이에요. 특별한 전환이라는 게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특별한 전환이라는 말보다는 발상의 전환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주세페 아침볼도라는 사람도 이것을 했는데 사람의 눈, 코, 입 그린 것까지는 똑같이 했는데 하지만 그는 많은 초상화들을 특별한 발상의 전환을 가지고 그렸다. 얘가 이렇게 됩니다. Look at this painting. From far away, the man just looks like a gardener. Look at this painting. Look at은 뭐뭇을 보다니까 이것이 명령문이죠. 문장이 동사를 시작하면 명령문이에요. 이 그림을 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그림을 봐봐. From far away, the man just looked like a gardener. 멀리서 보면 이런 뜻이에요. 멀리서부터는 far away가 그냥 합쳐서 먼이라는 뜻이에요. 멀리서부터는 the man just looked like 그 남자는 단지 그냥 이런 뜻이죠. 단지 뭐뭐처럼 보이답니다. 뭐뭐처럼 보여. Gardener처럼 보여. Gardener는 정원사입니다. 여기 look 잠깐 볼까요? Look at은 뭐뭐를 보다입니다. Look like는요. 뭐뭐처럼 보이다예요. 이게 지금 look이라는 말이요. 뒤에 붙는 말에 따라서 뜻이 계속 바뀌니까 나올 때마다 잘 체크해가지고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Look for.
뭐뭐를 찾답니다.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Look after 이라는 말도 있어요. 뭐뭐를 돌보다예요. 나중에 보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누구누구를 돌보다, take care of입니다. 얘는요. 그죠? 얘네들은 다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However, once you are closer, you can see many vegetables. 하지만 once는요, 뭐 한 번 아니면 한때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Once you are closer, 너가 한번 가까이 가보면 이런 뜻입니다. 한번 너가 더 가까이 있어 보면 이런 뜻이에요. Closer는 close는 가까운이라는 뜻이죠. 동사로 쓸 때는 닿단데요. 형용사로 쓸 때는 가까운이라는 뜻이 돼요. 한번 너가 더 가까이 있어 보면 이런 뜻이죠. Closer는 형용사에다 er을 붙이면 더 가까운이라고 해가지고 비교급이 됩니다. 더 가까이 있어 보면 you can see, 너는 볼 수 있다. Many vegetables, 많은 야채들을. The gardener's cheeks are onions. 그 정원사의, 여기 의라는 말이 있죠. 그 정원사의 볼은 양파이다. What else can you see? 너는 또 다른 뭔가를 볼 수 있니? 이런 뜻이에요. Else 자체가 또 다른, 다른이라는 뜻의 형용사예요. 뭔가 다른 걸 넌 또 볼 수 있니? 이런 뜻입니다. 그쵸? How about this painting? From far away it looks like a normal man. How about은 뭐뭐는 어때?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그림은 어때? 옆에 있는 그림인데 이 옆에 그림은 선생님이 지금 스캔할 때 잠깐 가려뒀습니다. 그 책에서 그림 보시면 돼요. 이 그림은 어때? From far away it looks like a normal man. 아까랑 똑같은 문장이죠. 멀리서 보면 멀리서부터는 그것은 평범한 남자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죠. But if you look closely, what do you see? 하지만 만약 너가 더 가까이서 본다면 closely는 close가 계속 나오죠. 얘는 가까운이고요. Close에 er을 붙이면 더 가까운이고요. Close에 ly를 붙이면 가깝게 또는 가까이라는 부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더 가까이서 보면, 만약 너가 더 가까이서 본다면 what do you see? 넌 뭐가 보일까? 넌 뭐가 보여? 이렇게 됩니다. His head is made of grapes, melons, tomatoes, pineapple and more. Be made of 하나 적어두세요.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지다입니다.
그의 머리는 만들어졌다. 뭐로 만들어졌냐면요. 포도, 멜론, 토마토, 파인애플, 그리고 and more 이렇게 맨 마지막에 써있으면 이거 등등, 그 등등 약간 이런 뜻입니다. 그 등등으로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돼요. The small object in this painting all work together. 이 문장은 주어가 여기까지입니다. 작은 물건이란 뜻이죠. 작은 물건은 작은 물건인데 어떤 작은 물건이냐면 이 그림 안에 작은 물건들은 모두 함께 일한다. 얘가 이렇게 돼요. 함께 일한다라는 말은 요즘 함께 일한다라는 뜻은 잘 어울리지 않죠. 이거 work together이 잘 어우러지다 약간 이런 뜻으로 써 있어요. 서로 서로 조화를 잘 맞는다 약간 이런 뜻이죠. 모두 잘 어우러진다 얘가 이렇게 돼요. They create a larger picture of his face. 그들은, 그것들은이겠죠. 그것들은 창조한다. Create는 창조하다는 뜻이에요. 뭐 만들다 이런 뜻도 되고요. 그것들은 창조한다. 더 큰 그림을요. 무엇에 더 큰 그림이냐면 그의 얼굴에 더 큰 그림입니다. Larger는 당연히 large에서 온 말일 거고요. Large는 큰, large에다가 er을 붙이면 더 큰입니다. 더 큰 그림이겠죠. 그의 얼굴에 더 큰 그림이요. 그리고 of 할 때요. Picture of his face 하면요. Of는 보통 해석이 뭐뭐의라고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해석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림의 그의 얼굴이라고요. 그림의 그의 얼굴이라고. 근데 영어는 어순이 반대입니다. 뒤에부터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의 얼굴의 그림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뒤에부터 해석이에요, 항상. 얘도 그의 얼굴에 더 큰 그림을 만든다. 얘가 이렇게 됩니다. 주세페 아침볼도 used his imagination to create unusual paintings. 주세페 아침볼도는 사용했다. 그의 상상. 상상, 이 imagination은 상상인데 상상력이라는 말도 돼요. 그의 상상력을 사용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 이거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됩니다. Unusual한 painting을 창조하기 위해서 그의 상상력을 사용했다 이렇게 돼요. Unusual은 usual에서 온 말인데 usual은 보통의, 뭐 평범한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un이래. 보통이 아니라는 거죠. 보통이 아니니까 얘는 뭐 특별한 약간 이런 뜻이 됩니다. 특별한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그의 상상력을 사용했다. His paintings are like puzzles of fruits and vegetables. 그의 그림, 여기 are like가 나오는데요. Like는 단독으로 동사 자리에 like가 혼자 와 있으면 얘는 당연히 좋아하다겠지만 이 문장에 동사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 앞에 be동사를 달고 같이 오면요. 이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be like는 둘이 합쳐서 뜻을 만들고요. 뭐뭐와 같다라는 뜻을 만들어요. His painting이 퍼즐과 같다라는 뜻이에요. 얘가. 그의 그림은 퍼즐과 같대요. 무엇의 퍼즐이냐면 과일과 채소의 퍼즐과 같다. 얘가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of는 항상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셔야 돼요. 과일과 채소의 퍼즐이에요. 퍼즐의 과일과 그림, 과일과 야채가 아닙니다. 다음 할게요. This helped him to become one of the most famous painters of his time. 이것은 도왔다. 그가 to become 하게 도왔다는데 이 문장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어려운 문법적인 용어로 오형식 문장이라고 해요. 이런 문장들은 항상 네 칸으로 끊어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해석은 여기가 목적어고요. 앞에가 주어 동사, 얘가 목적 보어인데, 그쵸? 얘가 목적 보어인데, 항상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걸 뭐 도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걸 봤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거를 들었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는 지금 동사가 help가 있으니까 우리는 도왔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것은 그가 되는 걸 도왔다라는 겁니다. become은 무엇 무엇이 되다니까 뭐가 되는 걸 도왔대요. 뭐가 되는 걸 도왔냐면 이거가 되는 거를 도운 겁니다. 뒤에 뭐라고 써 있냐면 one of the most famous painters가 되는 걸 도왔대요. 가장 유명한 화가 중 한 명입니다. 화가 중 한 명이 되는 것을 도왔다. 그의 시대에, his time은 그의 시간 뭐 그렇게 되고요. 그의 시대의 가장 유명한 화가 중 한 명이 되는 것을 도왔다라고 하고 끝났네요.